네, 안녕하세요. 자, 사 주차 행복한 자아 만나기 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아, 감사 목록 쓰기, 그리고 인생의 시 단어 찾기, 그리고 그 마음에게 말 걸기라는 아, 프로그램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감사할 것이 없다고 생각하지만 감사할 것을 찾아보면은 너무 많죠. 그래서 매일매일 어, 감사 목록을 쓰는 것은 어, 나의 마음을 행복하게 어, 해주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어, 감사 목록 쓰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어, 무엇에, 무엇을 감사할까에 대한 생각을 한 삼십 초 정도 눈을 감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한번, 아, 요즘 뭐가 감사하지? 아, 다섯 가지 정도 한번 써보시고, 또 오늘, 어, 지난 한 달 동안 뭐가 감사하지? 한 달 동안 감사한 걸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이 감사한다는 것은 사실은 뭐 오늘 내가 눈을 떠보니 건강함을 느낀 것도 감사하는 거고, 또 친구가 나에게 걱정하는 전화 온 것도 감사한 거고, 감사할 것을 찾으면은, 어, 너무 많죠. 자, 한번, 어, 작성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음, 그리고 지난 한 달 뭐가 감사하지? 예.
예, 그리고 어, 지난 일 년 동안 아, 지금 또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뭐가 감사하지? 아, 일곱 가지를 써보고 이 글을 쓴 느낌까지 마무리 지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의 목록을 한번 써보셨습니까? 우리가 매일매일 어, 하루가 끝나면 저녁 때 다섯 가지 이상 감사 목록 쓰는 것을 한번 습관화 하다 보면은 나 자신이 정말 긍정적이고 어, 정말 많이 변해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여러분들 어, 매일매일 다섯 가지 이상 감사 목록 쓰기를 한번 어, 실천해 보는 것이 어떨까요? 어, 여러분들은 무엇을 느꼈는지요?
대부분 사람들이 감사 목록을 쓰고 느낀 점은 뭐 감사할 일이 별로 없다고 생각했는데 일상적인 일들이 감사거리인 줄 몰랐어요. 쓰면서 사소한 것들이 다 즐겁고 행복한 일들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한 번도 이런 생각을 할 기회가 없었는데 앞으로는 작은 데에서부터 감사하고 기뻐하며 살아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좀 더 행복한 느낌입니다. 예, 이렇게 어, 느낀 점이 어, 많이 있습니다. 꼭 한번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 자, 이번에는 어, 인생 C 단어 찾기입니다. 자, 다음은 어, C, C로 시작하는 단어들입니다. 그래서 팔십칠 개 어, 단어 중에서 어, 자신의 인생을 표현할 수 있는 단어 하나를 어, 고르세요. 만약에 적당한 단어가 없으면 마지막 빈칸에 직접 찾은 C 단어를 쓰고 그 단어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와 같이 읽어나가면서 한번 어, 자신의 인생을 표현할 수 있는 단어 하나를 한번 골라봅니다. 택시, 양배추, 오도막집, 캐비넷, 전선 케이블, 카페, 음식점, 케이크, 달력, 전화, 깡통, 양초, 사탕, 카누, 도화지, 협곡, 모자, 수도, 선장, 자동차, 카드, 예, 가디건, 돌봄, 직업, 경력, 축제, 목수, 카펫, 그 다음에 어, 마차, 카툰, 현금, 캐스팅, 고양이, 캐치, 잡기, 동굴, 경영자, 센터, 체인, 의자, 도전, 어, 챔피언, 변화, 채널, 혼돈, 성격 또는 개성, 요금, 책임, 검사, 환호, 어, 치즈, 어, 치킨, 예, 여러분이 좋아하는 치킨, 어, 지도자, 아이, 초콜릿, 합창단, 논쟁, 고전, 절정, 예, 등산, 진료소, 클립, 어, 시계, 구름, 클럽, 코치, 코트, 커피, 콜라, 또 협력, 색, 배합, 코미디, 안락, 완성, 복합체, 컴퓨터, 혼동, 일관성, 쿠키, 협동, 우주, 창조, 신용대출, 의기, 십자가, 왕관, 현재의 곡선, 어, 또 주기. 예. 이 중에 없으면 여러분들 C로 시작하는 걸 찾아서 하나를 한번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예, 다시 한번 어, 생각을 해서 하나를 체크합니다. 동그라미 칩니다. 예, 찾으셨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인생 C 단어를 찾았으면은 일 번에서 선택한 C 단어를 가로 안에 쓰고 그리고 선택한 이유를 쓰는 것이죠. Life is C. 예, 찾았죠. 인생은 뭐다. 자, 또 가로, 가로 세 개를 써주시기 바랍니다. 아, 세 개를 쓰는 것이 아니고 하나만 어, C 가로 안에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인생은 어, 태어남과 죽음 사이에 뭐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것이죠. 그래서 그 이 B와 D는 강제로 정해진 거고 여러분들이 선택한 C 단어만 선택을 해서 왜냐하면 적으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그 여러분들이 선택한 것이 뭐 치킨이다 그러면은 Life is chicken between birth and death. 그래서 인생은 어떤 어, 태어남과 어, 죽음 사이에 어, 치킨이다. 왜냐하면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어, C 단어 찾기 선택한 이유를 어, 써주시기 바랍니다. 예, 시작하십시오.
예, 그리고 이 글을 쓴 느낌까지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 프로그램은 어, C 단어를 통한 어, 강제 연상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사례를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리프라고 했어요. 절벽. 자, 인생은 삶과 죽음 사이의 절벽이다. 비탈길이다. 자, 왜냐하면 살아온 날들이 나에게는 위험천만하고 위태롭고 아슬아슬한 삶을 걸어왔기 때문이다. 항상 내 인생을 절벽에 놓고 피할 수 없는 도전의 삶을 살아왔기 때문이다. 예, 저, 이건 저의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서른아홉 살 때부터 다시 어, 제 인생을 시작할 때 어, 저는 절벽에 저를 놓고 더 이상 물러날 수 없는 생각을 가졌었죠. 그래서 어, 지금도 저는 저 자신을 절벽에 놓고 어, 살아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뭔가 할 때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나를 어, 피할 수 없는 곳에 놓고 어, 내가 이거 아니면은 물러날 것이 없다라는 간절한 마음이 있을 때 어떤 여러분들의 인생의 진로가 더 밝게 또 목적에 맞게 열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 Life is climb, 오르는 것이다. 자, 왜냐하면 인생은 각자의 산을 두고 오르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때로는 가파른 봉우리도 만나고 때로는 완만한 봉우리를 만나겠지만 결국 그 산을 넘어 인생의 목표를 이루어 갈 것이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지금 겪고 있는 어, 학교 생활이라든지 코로나십구라든지 여러 가지 어려운 거는 여러분이 어, 행복한 미래의 어떤 삶을 살기 위한 완성, 완성을 위한 과정이라는 것이죠. 그 과정을 얼마나 여러분들 슬그럽게 잘 극복하고 어, 극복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그 결국은 어, 인생의 목표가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저널을 쓴 느낌은 어, 내 인생을 다시 한번 어, 돌아보게 되었다는 것이죠. 예, 이제 어, 이번 시간에 마지막 프로그램인 마음에게 말 걸기. 예, 우리는 어, 지금까지 자기 자신에게 자기 자신에게 말을 건 적은 없을 것 같아요. 뭐 혹시 자기 자신에게 말을 건 사람도 있을 텐데 다시 한번 한번 어, 마음에게 말 걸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 마음은 어디에 있나요? 어, 내 안에 있지요. 볼 수 없는 내 마음을 볼 수 있는 사물에 빗대어 봅시다. 자, 내 마음은 지금 볼 수가 없죠. 근데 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사물에 빗대어서 보는 것이죠. 그래서 내 마음과 대화를 해보는 겁니다. 자, 내 마음 누구누구에게 내가 왜 너를 뭐라고 부르는 줄 아니? 사물로 만든다고 하면은 뭐 내 마음 음, 무지개에게 왜 내가 너를 무지개라고 부르는 줄 아니? 그러면 이제 나에게 얘기를 하는 거야. 항상 아, 일곱 빛깔 무지개처럼 밝고 희망차기 때문이지. 이런 식으로 어, 사물에 비해서 계속 말을 한번 어, 걸, 걸면서 어, 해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 내 마음 장미에게 내가 왜 너를 장미라고 하는 줄 아니? 나에게 글쎄 잘 모르겠는데. 장미에게 낮에는 시든, 시든 척 하지만 밤이 되면 아침을 준비하고 아침에는 청춘의 뜨거운 열정이 요동치기 때문이지.
너에게, 나에게 이런 식으로 어, 사물에 빗대서 한번 어, 써보시기 바랍니다. 결국은 나를 사물로 놓고 그 사물과 대화를 하는 것이에요.
예, 한번 어, 작성을 해보셨나요? 이 저널을 쓴 느낌 어떤지 한번 궁금합니다. 한번 어, 사례를 보면은 내 마음 장미에게, 아, 요거는 제가 그 고등학교 때 그 학교에 쭉 피어 있는 장미꽃을 보고 어, 시를 진 적이 있어요. 그래서 어, 아침 새벽에 와서 그 장미를 바라보고 또 저녁 때 장미를 바라보고 일주일 동안 장미를 관찰을 해서 이 장미라고 하는 어, 시를 썼는데 어, 그때 어, 그 장미가 꼭 내 마음 같아 가지고 그걸 표현해 봤습니다. 내 마음 장미에게, 내가 왜 너를 장미라고 하는 줄 아니? 글쎄 잘 모르겠는데. 낮에는 시든 척하지만 밤이 되면 아침을 준비하고 아침에는 청춘의 뜨거운 열기가 요동치고 때미, 요동치기 때문이지. 그러면 낮에는 어떻게 해? 낮에도 모든 사람에게 슬프지 않다고 보여주고 싶은데. 장미에게, 낮에는 지치고 힘들고 외롭다고 친구들에게 이야기하면 돼. 숨기지 말고 털어놓아. 나에게, 그러면 좋은데 용기가 안 나. 예, 이렇게 나에게 계속 말을 거는 것이죠. 어, 느낌은 지금 내 마음에서 말하고 있는 소리를 듣게 되었고, 그래서 지금 내 마음이 어떤지 확실하게 깨닫, 깨닫게, 깨닫는 시간이었다라는 것이고, 한번, 어, 이천이 년 사월 십오일 날 어느 학생이 어, 대화를 하나, 나눈 걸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친구는 상자에게 내 마음을 상자로 표현했어요. 내 마음 상자에게, 내가 왜 너를 상자라고 부르는 줄 알아? 왜 상자라고 부르는 거야? 열어보면 쉽게 마음을 볼 수 있기 때문이야. 예를 들어서 음, 상자를 열 때 테이프를 뜯고 상자를 열어보잖아. 조금만 노력해서 나에게 먼저 손 내밀어 준다면 쉽게 다가간다는 뜻이야. 아하, 그렇구나. 어, 그러네요. 그쵸? 이 저널을 쓴 느낌은 나의 마음을 상자로 비유해 보면서 마음의 장점과 단점을 생각해 본 계기가 된 것 같다. 이렇게 아, 한 학생은 얘기를 했고, 어, 또 한 학생의 어, 저널을 보면은 날씨라고 했어요. 내 마음 날씨에게, 내가 왜 너를 날씨라고 부르는 줄 알아? 왜?
비가 오면 비 오는 대로, 눈이 오면 눈이 오는 대로 그냥 나 자신을 받아들이기 때문이야. 또한 날이 화창한데도 비가 갑자기 올 수 있는 것처럼 기분이 금방 바뀌기 때문이야. 나에게 비가 오면 투정 부리고 눈이 오면 좋아할 수도 있잖아. 근데 왜 그냥 받아들이는 거야? 날씨에게 난 이거에 익숙해져 있거든. 바뀌려고 노력하는 건 어때? 쉽게 바뀔 수 있을지 모르겠어. 예, 이 저널을 쓴 느낌은 나 자신이 어떻게 바뀌어야 할지 이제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끔은 어, 여러분의 마음에게 뭐 말을 어, 걸어 보세요. 예, 오늘 이 시간 프로그램은 여기까지 어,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